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지금으로부터 팔 년 전인 주체 백이 이천십삼 년 구월 십육일 전국 체신일꾼 대회 참가자들에게 역사적인 소환 체신 사업에서 새로운 전환을 일으킬 때 대하여를 보내주셨습니다. 혁명발전의 요구에 맞게 나라의 체신을 새로운 높은 단계로 발전시켜 나가는 데서 항구적으로 틀어지고 나가야 할 불멸의 지침을 마련해 주시고 걸음걸음 손잡아 이끌어주시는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의 숭고한 뜻을 다시금 깊이 새겨안으며 체신 부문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은 체신의 현대화와 물질 기술적 토대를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소환에서 체신은 우리 인민들을 당의 노선과 정책으로 무장시키고 어, 혁명투쟁과 건설사업으로 불러일으키는 어, 출판 선전과 방송사업을 보장하는 중요한 수단이라고 하시면서 우리 체신 부문 앞에 나서는 과업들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밝혀주셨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인민들에게 당의 목소리를 제때에 전달하고 어, 인민들의 문화 정서 생활과 생활상 편의를 보장하는 것이 바로 체신의 중요한 요구이라고 하시면서 어, 우리 체신이 사회주의 사회 본성적 요구에 맞게 어, 신속 정확성과 신뢰성을 철저히 견지할 때 대해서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체신 부문 과학자, 기술자들은 세계를 앞서 나갈 포부와 배짱을 가지고 나라의 최신과학기술 발전을 위하여 분발하고 또 분발해야 한다고 하시면서 최신 설비들이 정상 운영을 보장하고 그 효율을 높이기 위한 과학기술적 담보를 마련하는 것과 함께 최신 설비를 국산화하기 위한 사업에 힘을 놓을 때 대하여 가르쳐 주셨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보내주신 서한을 높이 받들고 우리 성에서는 최신 현대화를 우리식으로 실현할 연차별, 단계별 목표를 세운 데 맞게 우리 실정과 세계적인 발전 추세에 맞는 통신 방식과 통신수단, 정보통신 체계를 연구 완성하고 필요한 설비들을 국산화하기 위한 사업을 짜고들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라의 신경이고 혈맥인 최신 부문을 맡고 있는 우리들의 사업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통신의 신속 정확성과 안정성을 보장하는 데 기본을 두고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기능공들과의 집체적 토의도 진행하고 과학연구기관들과 교류도 정상적으로 진행하면서 기술혁신 안들과 창의고안들을 우리 실정에 맞게 받아들이고 도입하기 위한 이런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이와 함께 통신 설비들이 성능 개선과 안정성을 보장하는 데 중점을 두고 사업을 짜고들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흥군 피해복구 건설에 참가한 인민군 군인들과 함경남도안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군민 대단결의 위력으로 공사 실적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인민군 군인들은 불리한 지대적 환경과 작업 조건 속에서도 인민군대 특유의 투쟁기질 투쟁 본때로 립체전 전격전을 벌리면서 살림집 공사를 완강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부대의 작업 조건이 매우 불리합니다. 우선 원래 있던 건물을 철거하지 못한 지대에서 작업을 진행하다 나니 공사 시작이 얼마나 늦어졌습니다. 그리고 지대가 낮고 작업 공간이 비좁아서 물동량성도 그래 중지의 사이도 매우 불리하지만 우리는 공사 조직과 지휘를 치밀하게 짜고 들면서 립체전을 벌려 미진됐던 공사 일정을 다 버티겠습니다. 지금 공사 과정에 나오는 블록을 가지고 기초 성토 작업을 동시에 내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보장 사업과 자재보장 사업을 학교에 앞세우고 선행공정과 다음 공정, 단위별 호상 협동을 짜가들어서 공사에서 사소한 빈틈도 제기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작업장이 상대적으로 이거 좁고 불편한 데 맞게끔 작업조 구성과 설비 배치를 합리적으로 하고 임무 분담을 명백히 주어서 모든 공종이 원활하게 맞물려 돌아가도록 하면서 지금 살림집 공사를 적극 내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공사 조건이 어렵고 불리하지만 새 집을 받아안고 기뻐하는 인민들을 이 생각하면서 거기서 힘과 용기를 얻고 살림집 건설에 어, 자기 모든 것을 다 바치고 있습니다.
집을 잃고 각둑하게 생각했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골조공사가 거의 끝나가고 내가 살 집을 바라볼 수 있게 됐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우리 당의 품이 있고 우리 군대가 있는 한 우리가 당한 불행과 아픔은 정말 순간이었구나 하고 말입니다.
한편 함경남도 안의 일꾼들과 근로자들도 인민군대의 창조적이며 주인다운 일본세를 적극 본받아 건설물의 질을 철저히 보장하면서 공사 속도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 민군 군인들처럼 그 시공 조직과 지도를 짜고 들고 모든 작업에 앞서 그, 그 종업원들에게 그 질이 질보장이 가지는 그 중요성과 의의를 철저히 인식시키고 그들이 그 작업을 진행하는 과정에 요구성을 높이고 청화사업과 평가사업 이런 것을 다 인민군대식으로 이렇게 진행해가지고 건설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속도와 질을 보장하기 위해서 시공 일꾼들이 앞선 단에 내려가서 본보기를 창조해 놓고 모든 일꾼들과 시공 일꾼들이 와 보고 그대로 집행하도록 작전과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총합평가는 질을 위주로 하고 모든 공정별로 가서 규정대로 설계 요구대로 했는가 다 검열하고 그다음 합격됐을 만에 공점에 점수평가를 해서 경쟁도표에 점수를 올립니다.
농업 부문에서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서 우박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을 기동성 있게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최근 연간에 우리나라도 재해성 기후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과 같은 가을철에 일부 지역에 우박이 내려서 알곡 생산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곤 했습니다. 이러한 현실은 농업 부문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우박이 오는 것을 기정사실화하고 철저히 대처할 것을 절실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최근 농업기술적 대책에 대해서 전문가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며칠 안으로 이제 우박이 일부 지역에서 내리는 것으로 얘기는 합니다. 그래서 다 지어놓은 나달들이 우박 피해를 받으면은 벼 이삭에서 이삭 알들이 많이 떨어지면서 소출이 오십 내지 육십 퍼센트, 심지어 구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감소되는 큰 피해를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박 피해를 막기 위한 이런 농업기술적 대책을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우선 물법이 대책을 철저히 세워서 논판을, 어, 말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수확 적기에 이른 벼들은 제때 와닥닥 빨리 수확해야 됩니다. 얼종 중간 정도는 바로 지금 시기가 수확 적기에 이랬습니다. 특히 산을 가까이 하는 포전들에서 우박 피해 세기가 더 크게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포전들에 더 영향을 집중해서 빨리 끝내도록 이렇게 해야 됩니다. 벼를 베면서 단을 묶고 한 줄 또는 한 구대 몇 단씩 모아놓고 그 위에 새로운 볏단으로 가려놓는 방법으로 벼이삭들이 우박에 직접 맞지 않도록 대처해야 됩니다. 모든 농업 생산단에 대해서는 우박 피해의 그 위험성을 잘 알고 올해 알곡 생산 목표를 수행하는데 적극 이바지하도록 대책을 철저히 해야 됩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십일 일 오후부터 이십이 일 새벽까지 그 일부 지역에서 자주 비가 내리면서 우박이 얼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동구역 장천남새 전문 협동농장에서는 그 우박이 온다는 것을 기정사실화하고 당면한 그 사전 대책을 세우는데 모든 힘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우박이 오게 되면 이거 볏대가 넘어질 수 있고 또 이거 잎이 찢 찢어지면서 나달이 땅에 떨어져서 논에 떨어져 가지고 예, 농사를 한해 농사를 망치 먹을 수 있습니다. 순간의 방심이 예, 만회할 수 있는 후과를 가져오는 명심하고 농장원들 모두가 이거 어, 사전대책 세랍에 한 사람까지 떨쳐나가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농장에서는 현재 이거 수확을 퍼주는 음조건에서 모든 논, 논판에 물 뽑기 한 대책을 철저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물을 완전히 뽑고 포전을 바싹 말려가지고 일단 우박의 피해를 받게 되면 최대한 거두어들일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논물관리공들이 책임성과 역할을 높여가지고 이거 물도랑 물이 한 곳에 쏠리지 않게끔 물도랑 째기를 하는데 힘을 넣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채유물 자르는 논배에 대해서는 용량 관리를 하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게 미림남새 전문 협동농장에서는 당면한 우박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넘판의 물을 최대한 뽑기 위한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이건 넘판의 변두리들에 이렇게 어, 자박자박할 정도로 물이 좀 고인 부분이 있는데, 저 농장에서는 넘판의 물을 바싹 말릴 정도로 최대한 뽑기 위한 이런 대책들을 필지별로 따라가면서 지금 세우고 있습니다.
농장에는 다랑논도 있고 이거 수락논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어, 필지비로 따라가면서 놈을 빼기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놈을 또랑을 삼, 사십 내지 더 깊이 내려눌러서 물이 쭉 빠지게 합니다. 하고 뚝 따라가면서 그리고 논 변두리에 물이 좀 고인 데는 배수로 쳐서 놈을 빼판치고 있습니다. 지대가 낮은 논들에는 제일 논판 가운데 들어가서 거기에 물 있는 데서부터 논두까지 수로를 따로 째가지고 물을 바싹 뽑기 위해서 대책하고 있습니다. 우박 피해를 좀 받았다고 해도 어, 논판에 떨어지는 벼이삭을 말끔히 다 거둘 수 있게 논판을 최대한 말리자는 겁니다.
여기 순환구역 순환협동농장은 올해 련년 없이 불리한 조건이었지만 이렇게 비교적 좋은 작황을 마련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들이닥치게 될 우박 피해를 받으면 농사를 그 순간에 망치게 된다는 것, 그 후과는 그 돌이킬 수 없다는 것을 특별히 명심하고 있는 농장에서는 현재 모든 역량과 수단을 총동원해서 그 피해를 그 최소화하게 한 여기에 큰 힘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 작업반에 당장 수확하게 된 포도인데 아직 여러 정도가 됩니다. 연몇 전만 해도 우박 피해로 해가지고 벼 이삭도 떨어지고 벼알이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수확도에 적지 않은 지장을 주었습니다. 우박 오기 전에 빨리 베서 이걸 말려가지고 덩가를 취해야지만 이 우박 피해를 막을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 막기 위한 대책으로서 지금 수확 좁게 들어간 포장들을 당장 벼가를 하고, 그다음에 이, 삼 일 말리는 쪽쪽 다 묶어서 덩가를 채가지고 마지막에는 덩가리 꼭대기에 이제 볏단을 뒤집어 씌워가지고 우박에 벼알이 맞지 않도록 이렇게 대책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일흔세 돌세 즈음에서 쿠바공화국 주석 미겔 마리오 디아스 까넬 베르무데스 동지가 십사일 쿠바 주재 우리나라 대사관에 축하 꽃바구니를 보내왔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로동신문은 일면이 당 결정을 한몸 내대고 기어이 관철하는 열혈 투사가 되자, 이런 제목의 기사를 싣고 인민경제 여러 부문의 각급 당 조직들에서 대중의 애국 열의를 남김없이 분출시키기 위한 조직 정치 사업을 실속 있게 짜고들고 있는 소식과 인민경제의 기본 명맥을 이루는 기관공업 부문에서 오개년 계획의 초태과업을 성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생산 돌격전이 계속 맹렬히 벌어지고 있는 소식, 그리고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삼 차 정치국 확대회의 결정 관철을 위한 투쟁으로 각지 농촌들이 세차게 끌어번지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위대한 태양의 빛발 아래 창창한 내조국의 미래, 이런 제목의 기사를 비롯해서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위민 혼신의 세계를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당대회 결정 관철을 위한 투쟁에서 우리 일꾼들의 분발심은 자기 부문 자기 단위 사업의 성패를 좌우하는 담보의 하나로 된다는 데 대해서 쓴 기사와 쿠바공화국 주석이 우리나라 대사관에 축하 꽃바구니를 보내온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면이 이신작칙의 모범으로 대중을 당결정 관철위로 불러일으키고 있는 당세포비서들의 사업을 서기한 기사들과 삼중 삼 대 혁명불군기 주체사상탑 개선문 관리소 초급당위원회 사업을 놓고 쓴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사면이 각지 일꾼들이 원림록화와 생태환경 개선을 중요한 정책적 과업으로 틀어쥐고 나갈 때 대해서 쓴 기사들을 싣고 고무산 세멘트 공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오개년 계획의 초태 인민경제계획을 완수하기 위해 힘찬 투쟁을 벌이고 있는 소식과 각지에서 고도의 자각성과 행동의 일치성을 보장하며 비상방역 사업에 큰 힘을 넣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오면에 각지 농업부문 일꾼들이 들끓는 포전의 좌지를 정하고 강냉이 가을고지를 힘있게 추진하고 있는 소식들을 편집하고 제십이 차 전국 가설 및 착상 발표회가 십삼 일부터 십칠 일까지 화상회의 방식으로 진행된 소식과 농업부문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가을고지와 나달 털기를 위한 농기계 수리 정비를 성과적으로 결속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육면이 각도 특파기자들이 보내온 소식들을 편집하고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일흔세 돌세 즈음에서 여러 나라에서 경축 행사들이 진행된 소식과 세계적 범위에서 확대되고 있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 소식을 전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에 각지에서 모든 역량을 집중하여 재해성 기상기후에 의한 농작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을 철저히 세우고 있는 소식들을 집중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조국 산촌을 노동당 시대의 금수강산으로 전변시키시려 이런 제목으로 국토관리 사업을 우리 국가의 발전과 인민의 행복을 위한 중차대한 사업으로 내세우시고 현명하게 이끌어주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불멸의 령도 업적을 전하는 기사를 싣고 나날이 전변의 새 모습을 펼쳐가고 있는 내조국 강산을 소개한 사진들과 김덕훈 동지가 레바논 공화국 내각 수상에게 보낸 축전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면에 복받은 청춘 과원이여 하늘같은 그 은정 길이 전하라 이런 제목으로 인민을 하늘처럼 떠받드시며 인민의 행복을 위해 모든 것을 다 바치신 졸세비인들의 숭고한 위민 혼신의 세계를 뜨겁게 전하는 고산 과수종합 농장을 돌아보고 쓴 기사를 싣고 새로운 오개년 계획 수행의 첫 해를 자랑찬 증산 성과로 빛내기 위한 증산투쟁, 창조투쟁, 돌격투쟁을 과감히 벌여갈 각지 일꾼들의 지상연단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이 각지에서 비상방역전의 요구에 맞게 가을철 위생월간 사업을 실속 있게 벌려나가고 있는 소식들을 싣고 전국 금속재료부문 과학기술 발표회와 전국 화학재료부문 과학기술 발표회가 십사 일부터 십육 일까지 진행된 소식과 전국 부문별 의학과학 토론회가 지난 팔월 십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진행된 소식, 그리고 제십이 차 전국 가설 및 착상 발표회가 십삼 일부터 십칠 일까지 진행된 소식과 세계적 범위에서 확대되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와 그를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